팀장님, 저는 서울이 어쨌든 굉장히 큰데 왜 하필 이 동네를 선택하셨는지도 너무 궁금하거든요.
아, 그거는 다현이를 일단 생각해서 학교 가까운데 둘 생각해서, 그리고 또 하나는 관악산을 내가 어렸을 때 많이 다니고 다현이도 올라가고 산이 나는 좋으니까 또 나의 어떤 생각도 좀 들어갔고.
그래.
아, 정말 관악산이 보여요? 그럼 혹시 집에서?
오이, 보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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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 와봐요, 와봐.
관악산 view야 그러면?
저기 있잖아, 저기.
어디요?
저기.
자락이 보이네.
아, 저게 관악산이에요?
저 산이 보이잖아.
자락이 보이네.
저기 관악산이 저기.
관악산이 뒤에 탁 지켜주고 있네.
내가 90년대에 내가 서울에서 판소리를 전공을 했었잖아요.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여기 낙성대 쪽에 판소리 스승님이 있었어요.
아,
그러면 거기서 레슨을 받고 관악산 가는 거야. 가갖고 앉아가지고 아이고 아버지 아버지 현태눈을 못 뜨셨어.
거기 가서 이제 연습하시는구나. 아하.
현태눈을 못 뜨셨어.
지금 크게 못 하시잖아.
표정이 너무 심각하셔.
지금
아니 왜?
아, 나 너무 너무 재밌으셔. 표정이 너무 안
아유,
너무 잘 어울려.
좋으셨었어요.
아, 워낙 잘하시니까 저는 TV에서 봤지만 워낙 잘하신.
사돈이 판소리 하는 거 어때요?
어?
사돈이 판소리 하는 거 어때요?
어? 무슨 사돈이야.
유한이 한번 보자고 했더니
너무 잘 어울려. 아니, 들어가기 전에 판소리 얘기 나왔으니까 이 북이 여기 또 있더라고요. 이거 누구 거예요?
이거 내 거지, 내 복.
이건 이제 저기
이제 애들도 쓰고.
아, 선생님 이거 판소리 몇 년 공부하셨어요?
어렸을 때부터 배웠으니까
나는 한 10년 했잖아요, 지금.
10년
야, 아니 근데 사실 득음하려고 막 선생님들 보면 막 폭포수도 맞고 막 엄청 열심히 하시던.
피를 토해야 뭐
예.
모든 판소리의 소리를 자유자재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는 거거든. 그 경지가 득음의 경지야.
가지고
와.
목소리 가지고 놀 수 있어야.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제 폭포수를 이기려고 그러고 산 위에도 올라가고. 근데 나는 득음을 빨리 하려고 뭐까지 했냐면 똥물도 먹어봤어요. 똥물도 먹어봤어요.
인간 똥물이요?
그러면 뭐 돼지 똥물을 먹어?
어머, 어머나 세상에.
소리하는 분들.
그러면 득음이 돼요?
아니 득음이 아니라 그 똥 또 골라 죽는다 그러던데.
근데 아니야.
아, 진짜로 똥 또 골라 죽는데요.
언제 한번 내가
아니 저는 득음 안 해도 돼요. <laughs>
근데 그런 노력까지 하신 거 아니야.
나는 어떻게 했냐면 숨도 안 쉬고 그냥 원샷으로 마셨어.
아우, 어떡해, 어떡해.
그리고 나서 숨을 딱 쉬어보니까,
어머나, 어우.
너무 자세해요.
그런데 그 다음날 내가 자고 일어났는데 확실히 느꼈어. 야, 귀가 불고 불고.
정말로. 득음도 성공하시고.
득음까지는 못했지.
드신 이유가 득음 때문에 드셨는데 득음을 못 하셨다고요?
아유, 한 번 먹어도 되겠어?
그러면 더 드셨어야죠.
몇 번 더 드셨어야 되는데.
그리고 그 뛰어다니는 청개구리를 잡아가지고 내가 한 열댓 마리 먹었어.
청개구리를.
살아있는 거를요?
네. 목에 좋다고 그러니까는 그 짓까지도 해봤다니까 내가.
청개구리를 물 넣어갖고 그냥 꿀꺽 삼킨 거야, 알약처럼.
살아있는 놈을. 그렇지, 그렇지.
살아있는 거를? 야, 이거 그때 계셨어요?
청개구리 살아있는.
아유.
이거 본 사람이 없으니 믿을 수가 있나, 이거.
내가 그거를 90, 한 2, 3년도에 그걸 먹은 거거든.
야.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나도 아찔해요.
아니, 그 위험한데.
아, 내가 자연인으로 살아서 강했을지도 몰라, 그때는.
그럼 어떻게 여기 앉으신 김에 저희 판소리 한 곡 좀.
그럼 하고 계시면 우리가 구경하면 되잖아.
네.
좋잖아. <laughs> 우리가 들으면서.
한 곡 좀 들어주실 수 있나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 하나 따라 해줘요. 온 김에.
예.
목이 봐. 삐쭉하면 빼쭉하고 빼쭉하면 삐쭉하고 이거요. 시작.
쭉 하면 쭉 하고.
삐쭉 가면 빼쭉하고 빼쭉 가면 삐쭉하고.
삐쭉하면 삐쭉하고 그 다음에 힐끗하면 헬끗하고 헬끗하고 힐끗하면 힐끗하고.
죄송한데 저희가 배우러 온 게 아니고요. <laughs> 훈장님 이거 들으려고 온 건데 저희가 배우려고 온 게 아니에요, 훈장님.
한 곡 좀 시원하게 뽑아주세요.
아, 알았어요. 그럼 할게. 아, 참. 송나라 원풍 말년에, 송나라 원풍 말년에 항주 도화동에 뺑덕이라는 여자가 사는디
얼쑤!
그 여자 입정과 행실이 꼭 홍현희 같은가 보더라. 밥 잘 먹고 술 잘 먹고 고기 잘 먹고 떡 잘 먹고 양식 주고 술 사 먹고 쌀 퍼주고 고기 사 먹기.
얼쑤!
이제 지금부터예요.
쭉 가면 빼쭉하고 빼쭉 가면 삐쭉하고
삐쭉하면 빼쭉하고 빼쭉하면 삐쭉하고 힐끗하면 힐끗하고 힐끗하면은 힐끗하기.
그렇다고. 아!
봉창에 입을 대고 풀이야 풀이야.
얼쑤!
끝.
이야,
야, 역시.
지금 하신 게 똥으로 청개구로 득음하신 소리잖아요.
그렇죠.
대박이다.
그래서 요 정도 하는 거예요, 내가.
정말로.
야, 대단하십니다.
야.
이 직접 듣다니.
아, 영광이었습니다.
아.